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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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여, 여보세, 여보세요? 어, 어, 그, 그, 어, 큰성이야? 큰, 큰성! 나야, 막동이! <laughs> 엄마는, 엄마는 어디 갔어? 어? 아, 나, 나 잘 있어. 괜찮아. 어, 큰, 큰성, 큰성, 큰성 전화 끊지 마, 전화 끊지 마, 전화 끊지 마. 끊지 마. 큰성, 큰성 생각나? 빨간 다리, 빨간색 철교. 우리 어렸을 때 빨간 다리 밑에서 물고기 잡는다고 갔다가 쓰레파 잃어버려가지고 큰성이랑 형들이랑 쓰레파 찾는다고 놀지도 못하고 순옥이 그 병신은 벌에 <laughs> 벌에 쏘여가지고 <laughs> 엉덩이 세 개나 됐다고. 엉덩이 세 개나 됐다고 둘째 형이 놀리고 그랬었잖아. 그래서 그거 생각나?